귀여워. 장난꾸러기. 귀여워. 너무 귀엽다. 귀여워. 장난꾸러기. 귀여워. 너무 귀엽다. 얼마였지? 보자. 성인 2명 18,000원. 9,000원씩이네. 그래도 9,000원씩이니까 일반 극장보다는 싸네요. 일반 극장은 인천시에서도 보조를 해준다고 그러네요. 인천에서 가장 먼저 생긴 그런 영화관입니다. 조선인이 설립한 최초의 극장. 와, 1895년도. 이야, 역사가 굉장히 오래됐다. 보는 것을 사랑한다. 응. 이쪽으로 들어가잖아. 가자. 와, 사람들 많네. 오늘 금요일인가? 여기 민어횟집? 민어집이 많네요. 거의 다 민어 요리하는 데인가 봐요. 민어회가 고급 요리야.
덕적식당. 얘가 민어인가 보다. 얘가 민어인가 보네. 민어가 보기에 좀 큰 것 같은데. 여기도 민어집이야. 신포시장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런 데가 있네요. 족발도 맛이 괜찮아요. 보니까 저번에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어머, 어머, 아, 예. <laughs> 어머, 너 왜 이렇게 반가운 척해? 친한 척해? <laughs>
언니가 친절머리다 뭐 있어.
저기로 문 닫았네요. 지금 8시쯤 돼가는데 답동 천주교 있는데 저기 공영주차장은 1시간 무료네요. 요 꽈배기 맛있더라. 요 가기로 문 닫았네. 신포 강정집 아까 줄 엄청 많이 섰는데 아직도 많이 서 있네. 오늘 저녁이라서 그런가? 늦은 시간인데도 줄을 많이 서 있네요. 거의 이제 허리 먹은 사람은 이제 다 끝났나 보다. 신포 닭강정. 사장 분위기네요.
자기야, 이따 와서 안 끝나지?
이 횟집 문 닫았네. 영화 가기 전에는 문 열어놨었는데 끝났네. 시장 주막. 사람들 꽤 많네. 타코야키.
중국 양화점. <gasps> 이름이 아예 중국 양화점이네요. 대왕 카스테라. <gasps> 저 밤양갱 엄청 크다, 야. 방가도. 맛집인데. 아니야, 이 집이 맛집이지. 항상 손님 줄을 많이 서 있었는데 지금 끝났나 보다. 신포 순대, 신포 우리 만두도 있고요. 집이 바뀌었지. 품목이 바뀌었어. 탕구이집. 어둠전, 육전, 명불허전. 요즘 손님 많네요. 오늘 금요일이라서 그런가? 많네. 백년 불고기, 물갈비도 맛있어 보이고. <laughs> 강아지 있네. 나이 거리. 퀸 노래방. 퀸 노래방. 여자들이 많이 가는 곳일까? 신포 저 앞쪽으로 가면 신포 중구청입니다. 자, 걷자. 잘 걷자.
저기가 누들 플랫폼 공영 주차장이네. 여기 누들 박물관이 있어요. 아, 되게 많이 자랐네. 여기 밀림 같아. 차로 누비자. 저거 한번 타보고 싶다. 미니어처가 많네요. 가도공방. 아따, 이것도 몇 년도야? 아주 옛날 1897년도도 찍었나보다. 영국 비숍 여사가 찍은 사진이네요. 와, 이거 어디야? 옛날에 인천항이 있었단 말이야. 와, 진짜. 아, 진짜 옛날 사진이네. 여기가 완전히 옛날 개항로네요. 예전 일제시대 집이 남아있고 바로 오른쪽에 중구청입니다.
아, 그게 문제가 아니라 시골에 내려가지고 수입이 생겨야지.
해서 가봅니다. 그 다음에 조명 엄청나게 해놨네요. 좀 번진다. 이거 어떻게 생겨? 또 일본식인가? 중국식인가? 나무 보니까 일본식 같네. 일제식 건물이네요. 나라 최초의 태극기랍니다. 저거 특이하게 생겼네. 처음 보는 것 같아.
신이 내리는 보쌈? 아, 족발과 보쌈? 얼마나 맛있길래. 아이고, 이름이 거창하네요. 뭐야, 올드팝이네. 와, 디스코. 와, 이야, 진짜 감성 죽인다. 감성 쩔었네. 정말. <laughs> 레코드 판으로 하는 곳이네요. 오, 이거 있는지 몰랐네. 괜찮다. 신프로 24만개. 아, 엘비스 프레슬리. 와, 한창때네. 김중배? 아, 레트로 거리다. 건물 저거는 뭐냐? 무슨 한국은행처럼 생겼네요. 중앙 김중배. <gasps> 이야, 인터내셔널. 야, 직관적이다. 김중배. <laughs> 아트센터 레스토랑. 아, 보송보송하네. 야, 생선심이 100g에 7,900원. 엄청나게 싸네. 세일 기간인가 봐요. LP판 집이네. 올드팝. 중국 초시야? 선수 맞네. 오. 새우구이 2만원, 돼지껍데기 만원, 쭈꾸미 철판 2만원. 호강이 빛나는 밤에. 사람도 많다. 인천 개항장 누리길. 여기는 오늘 문 닫았네요. 우삼겹 된장찌개. 맛있겠네. 하드. 하드.
신포 지하도 상가 출입구 31번 거기에서 매부더 커피 안쪽. 아까 봤던 그곳이네요. 홍조 케어 옆에.